세번째결혼 127화가 방송되었습니다. 왕제국의 충복이 되기로 한 김 실장에 의해 납치되었던 왕요한과 정다정이 다행스럽게도 극적으로 구출되는 과정으로 시작하였다가 윤보배 여사가 왕제국에게 담판을 지으러 갔다가 충격을 받고 쓰러지는 장면으로 끝이 났습니다. 매회마다 롤러코스터를 탄 듯한 진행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청자가 가장 궁금해하는 점은 왕제국이 누구에 의해서 어떤 방식으로 처참하게 무너질 것인가 하는 점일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주인공인 왕요한과 정다정에 의해 제대로 된 복수가 이뤄지는 것일 테지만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당하는 방법도 추가될 여지가 다분하기에 두 배로 통쾌한 결말이 꼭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중인데요. 종방을 코앞에 둔 시점에 아직도 강세랑과 천혜자는 근심 걱정 없이 잘만 지내고 있고 왕제국은 사람 죽이기를 밥 먹듯이 하니 막회의 악인들을 감옥에 보내어 편하게 콩밥만 먹이는 걸로 급하게 종지부를 찍을까 걱정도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괴롭히고 망친 대가를 악인들도 톡톡히 치러야 하지 않을까요? 127화에서 한때는 자신의 전부인이었던 정다정조차도 죽어도 상관없다고 하면서 김 실장에게 왕요한과 정다정을 죽이라고 명령하는 왕제국이라니 정말 사람이기를 완전히 포기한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다행히 쓰러진 정다정 옆에 떨어진 위치 추적기를 김 실장의 부하가 건드리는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양집사가 행동 개시했으니 망정이지 꼼짝없이 왕요한과 정다정이 참혹하게 죽을 뻔하였습니다. 폐차장에 몰래 잠입한 양집사는 휴대폰으로 경찰차 사이렌 소리를 내어 김 실장 일당에게 혼란을 주었고 폐차에 갇힌 왕요한과 정다정을 구해냈습니다. 뒤따라온 노엘은 경찰차를 이끌고 등장해 김 실장 일당을 일망타진하는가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그걸 또 놓치고 말았죠. 그래도 이런 난리통의 양집사의 기지와 갈고 닦은 액션이 빛을 발하는 대목이다 보니 연하남 고기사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아 버렸는데요. 앞으로 고기사와 양집사 사이에 몽글몽글 따뜻한 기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왕요한과 정다정은 무사히 보배정으로 돌아왔지만 노엘은 왕제국을 찾아가 분노를 표현하였고 왕제국은 김 실장이 시키지도 않은 일을 과도하게 벌인 것이라고 발뺌하였습니다. 그런 왕제국에게 우리 애들 손끝이라도 건드리는 날에 너랑 나 제삿날 되는 거라고 경고했는데요. 이번 일이 손끝 건드린 일이 아니면 왕요한과 정다정 둘 중 누가 죽어나가야 손끝 건드리는 일이 되는 건지 이만한 일에도 기어이 참고 넘어가는 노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노엘은 아직도 왕제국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믿는 것 같은데요. 왕제국의 행동을 뜯어고칠 수 있는 건 자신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노엘은 정다정이 자신의 친딸인 것을 알았던 날도 왕제국에게 정다정과의 이혼을 요구하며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왕제국에게 경고하였고, 노엘의 선택이 두려운 왕제국은 윤보배 여사가 그렇게도 요구해도 꿈쩍도 하지 않던 정다정과의 이혼 절차를 단숨에 진행시켜 버렸는데요. 결국 왕제국의 악행을 멈추는데 최후의 수단으로 노엘이 죽음을 불사하고서라도 뛰어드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노엘의 극적인 활약이나 희생이 예상되는 이유는 요즘 보배정 윤여사가 노엘을 바라보는 심기가 영 불편하고 정다정의 인생이 이렇게 기구하게 된 것이 노엘이 신덕수와 이혼하고 집을 나갔기 때문으로 생각하며 죽은 신덕수를 자꾸 그리워하고 노엘을 못마땅해하고 있는 중이라 두 사람 사이를 예전처럼 회복시키기 위한 극적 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정다정을 구하러 달려간 노엘임을 알고서도 윤보배 여사는 왕요한과 정다정이 죽다 살아났는데도 노엘이 태평이라며 여전히 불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왕요한과 정다정이 왕제국의 비자금 세탁 계좌주인 데니정을 추적하는 것이 쉽지 않자 윤보배 여사는 왕제국을 무너뜨리는 열쇠를 가지고 있다며 왕제국을 직접 상대하러 나섰다가 왕제국으로부터 뜻밖의 얘기를 듣고 충격을 먹게 되는데요. 그 또한 노엘과 관련한 일이라 노엘과의 골이 더 깊어지는 계기가 될 것 같기에 윤보배 여사의 마음을 푸는데 노엘의 특별한 에피소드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128화 예고를 보면 정다정이 변장을 해서 왕제국의 카지노 사업에 가짜 투자자로 접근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이것은 윤보배 여사가 왕제국과의 담판이 실패로 돌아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봅니다. 윤보배 여사가 왕제국을 한 번에 몰락시킬 수 있다고 믿었던 그 열쇠는 다름 아닌 드림식품과 보배정과의 합작계약을 무효화시키는 것이었는데요. 사실 드림보배 계약 무산을 이행할 기회는 전에도 있었습니다. 왕제국이 정다정과의 이혼을 거부하고 나설 때 윤보배 여사가 그때도 이것을 내세워 왕제국을 조여댔고 왕제국은 갈등하는 형세를 보였지만 정작 이혼을 결심한 이유는 노엘이 목숨을 걸고 정다정과의 이혼을 강요했기 때문이지 보배드림 계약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왕제국도 주춤하였지만 이번에 윤보배 여사가 계약 파기를 내세웠을 땐 되려 여사님이 감당하실 수 있겠냐며 계약을 파기하면 누구에게 더 피해인지 큰 소리를 치며 마치 믿는 구석이라도 있는 듯이 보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윤보배 여사의 며느리 노엘을 걸고 넘어지며 신덕수와의 이혼 당시의 내막을 읊어대는 야비한 짓거리를 하여 윤 여사를 쓰러지게 만들었습니다. 2판 4판 될 대로 되라. 그러나 약은 올리고 무너지겠다 뭐 그런 심리였겠죠. 그런데 보배드림 계약 파기로 왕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으면 그게 윤보배 여사만의 큰 비밀도 아니고 전에도 써먹었다가 안 통한 방법이었고 정다정이 현재 보배정 대표로 있는데 굳이 윤 여사 혼자 총대 메고 가서 담판 지를 일도 아닌데 손주의하는 마음은 알겠으나 가셔서 엄한 소리 듣고 쓰러지시고 이러다 초상나는 거 아닌가 싶어 심장 졸였습니다.
왕제국 앞에 가서 왕제국의 뺨을 날리며 큰 소리로 윤보배 여사가 말합니다. 이 파렴치한 인면수심 같으니라고 드림보배 계약 파기합시다. 이에 왕제국은 투자된 사업금이 얼만데 아마추어처럼 그러시냐며 반발하였고, 윤보배 여사는 양가의 결혼 유지를 조건으로 합작한 사업이니 현재로선 무의미하다며 접는 게 맞다고 하며 계약 파기를 주장하였고, 왕제국은 비서에게 계약서를 가져오라고 시켜 윤 여사에게 들이밀었는데요. 윤 여사는 계약 자체가 무효라며 계약서를 집어던졌고, 왕제국은 법적 대응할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계약서의 내용 중 드림식품과 보배정은 드림식품 왕제국 대표의 아들 왕지훈과 보배정 윤보배 대표의 손녀 강세란의 결혼으로 맺어진 계약임이 명시되어 있기에 윤보배 여사는 강세란이 친손녀가 아니니 계약 자체가 무효라고 주장했지만, 왕제국은 강세란이 친손녀 행세한 것이 본인의 잘못이 아니고 왕지훈과 강세란 사이의 결혼은 기정사실이므로 계약 자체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이런 이유로 보배정의 일방적인 파기로 인해 보배정이 물어야 할 위약금이 보배정 경영에 치명적인 피해를 가져다 줄 것임이 명시된 계약서라 순순히 계약 파기에 응하지 않는 왕제국에게 윤보배 여사가 화를 참지 않고 말합니다. 다정 애미도 고은재분도 내 아들에게서 뺏어갔잖아. 넌 네 형님 죽인 것도 모자라 요한이랑 다정이까지 죽이려 했어? 말해봐라. 이놈아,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꾸민 거야? 소리치는 윤보배 여사에게 왕제국은 신덕수가 자신에게 과분한 민혜일을 놓아주지 않아서 강만석을 꼬여내어 민혜일과의 불륜을 만들어 신덕수가 민혜일과 이혼하게 만들었고 고은재분도 차지하게 된 것임을 야비한 어조로 말했고, 윤보배 여사는 급기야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혼절하기에 이르렀는데요. 왕제국은 고기사에게 어서 모시고 가라며 일렀고, 고기사는 윤 여사를 부축해 보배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보배정으로 돌아간 윤보배 여사는 노엘이 끔찍히도 보기 싫고 원망스러울 뿐인데요. 윤 여사는 병석에 누워 노엘에게 당분간 보배정에 발들이지 말거라. 네가 덕수를 두고 딴 놈이랑 바람이 나서 다정이를 버리고 가서 이 모든 사단을 만들었으니 나는 네 얼굴을 보고 싶지가 않다. 내 아들 덕수 회사를 망하게 한 놈과 그리 오랜 세월을 살았으니 넌 내 며느리가 아니다. 그러자 노엘은 어머니 대체 왜 이러세요? 저는 바람피지 않았어요. 제 말을 믿어주세요, 어머니. 하지만 윤 여사는 노엘의 말을 듣지 않았고 노엘은 고기사로부터 왕제국이 윤 여사에게 충격적인 말을 한 것을 전해 듣습니다. 정다정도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왕제국을 찾아가 따집니다.
왕 회장 당신 요한 씨를 죽이려 한 것도 모자라 우리 할머니까지 쓰러지게 만들었어. 내가 당신 가만둘 줄 알아? 그러자 왕제국은 이봐 정다정씨. 내가 봐줄 만큼 봐줬어. 더 이상 까불지 마. 또 드림보배 계약 파기하자고 온 거면 나는 보배정을 사기 계약한 걸로 법적 대응할 거니까. 지금 보배정 대표 자리 내놓고 온 식구가 길거리로 나 앉을 각오를 하든가. 그래도 다정씨가 한때는 내 아내여서 봐주는 것인 줄이나 알아. 윤 여사님이나 잘 보살펴. 왕 회장. 내가 당신이 붙잡고 놓지 않는 것들 다 손에서 놓게 할 거니까. 두고 봐. 정다정은 윤보배 할머니가 평생 이뤄놓은 보배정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것을 볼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파기하는 것을 포기하고 왕제국을 몰락시키는 방법은 왕제국의 차명 계좌주인 데니정을 찾아내어 왕제국이 돈 세탁하려 한 정황을 잡아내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왕제국은 최근 비자금 창고가 발각된 사건과 주가 조작 고발 사건 등 드림식품 경영에 차질이 생김으로써 새로운 카지노 건설 사업에 뛰어들어 두바이의 페이퍼 컴퍼니에 있는 비자금을 세탁하고 카지노 사업으로 인한 고수익도 챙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왕지훈으로부터 왕제국이 카지노 건설 사업에 뛰어든 것을 우연히 듣게 된 노엘은 정다정과 왕요한에게 이 사실을 알리게 됩니다. 정다정은 페이퍼 컴퍼니 자료를 검찰에 넘기자는 노엘의 말에 증거 없이 검찰에 넘겼다가 지난번처럼 무슨 수를 써서 왕제국이 빠져나올지도 모른다며 왕제국이 실질적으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비자금이 사라지는 것이라며 왕제국이 카지노 사업으로 데니정 차명 계좌에 있는 비자금을 빼돌릴 것을 중간에 가로채기로 하고 동남아 최대 카지노 복합 리조트 건설 사업자인 샤오창으로 변장하여 투자자를 모집하고 왕제국을 함정에 빠뜨리게 됩니다. 왕제국은 김 실장을 통하여 샤오창과의 만남을 마련하라고 지시하고 정다정은 콧수염을 붙이고 남장을 하고 고기사는 통역인으로 변장하고 나갔는데요. 왕제국은 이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정다정은 왕제국에게서 9천억 투자를 이끌어냅니다. 투자 계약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온 왕제국은 왕지훈에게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누구도 날 끌어내리지 못할 거다. 그리고 넌 재활치료 열심히 받아서 이 아버지가 일궈놓은 땅을 편안히 걸어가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김 실장은 왕제국에게 비자금이 엉뚱한 곳으로 흘러들어간 것 같다며 보고를 했고 확인 결과 중국인 사업자 샤오창은 왕제국을 만난 사실이 없음이 드러납니다. 이에 격분한 왕제국은 자신의 비자금을 누가 가져갔나 사람을 풀어 추적하였고 왕요한과 정다정이 쳐놓은 함정에 빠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왕요한과 정다정은 왕제국의 비자금을 신고하고 왕제국은 각종 탈세와 차명 계좌에 의한 돈 세탁 등 비리가 입증되어 드림식품은 압수수색을 받고 보배정과의 투자 합작금마저 빼돌린 혐의로 오히려 사기 계약에 의한 위약금을 물게 되어 드림식품이 완전히 보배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편 왕지훈은 자꾸 집으로 찾아오는 강세란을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진심이든 아니든 자신의 재활을 돕겠다고 애쓰는 것에 다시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는데요. 한마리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강세란이 너무 왕지훈 옆에 붙어있는 것이 영 꺼림칙하기만 합니다. 아니, 저것이 일주일에 두 번만 오겠다더니 이제는 매일 오잖아. 오늘은 병원 가는 날도 아닌데 전남편 방에 들어가 나올 생각을 않잖아. 사실 병원에 가지 않는 날은 강세란이 병원에서 찍어온 재활운동 동영상을 따라하며 왕지훈에게 그대로 실행하고 있었는데요. 왕제국의 방을 청소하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왕지훈의 방문을 열어본 한마리는 강세란이 왕지훈 옆에 딱 달라붙어서 재활운동 시켜주는 것을 보고 아무래도 강세란이 땀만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백상철에게 전화하여 야단을 칩니다. 상철아, 너 지금 안나랑 뻐꾸기 놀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냐. 내가 그동안 주머니가 허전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다마는 아무리 돈도 좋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말야. 사실 세란이 요즘 여기로 출근한다. 너 세란이 단속 좀 잘해. 그러자 백상철이 뭐? 세란이가 왜? 어디 알바 자리 생겼다더니 그쪽으로 간 거였어. 백상철이 왕제국 집으로 달려와 왕지훈의 방으로 쳐들어갔고 두 사람이 다정하게 대화하고 있는 것을 엿들은 백상철이 문을 확 열며 강세란, 너 행복이 앞에서 이게 뭔 짓이야. 그리고 왕지훈, 우리 행복이 네 아들 아니라고 내쫓을 땐 언제고 지금 입덧으로 밥도 잘 못 먹는 세란이를 꼬여서 일을 시켜. 그러자 왕지훈은 놀고들 있네. 행복이. 강세란, 너는 어디까지 거짓말하고 살래? 길 가는 남자마다 행복이가 네 아들이다 속이고 다니냐? 아, 그새 또 아기 가졌어? 이봐 백상철씨. 강세란 얘 임신 안 했어. 그러자 백상철은 이게 다 무슨 소리야. 강세란 사실대로 말해. 왕지훈은 두 사람을 향해 말합니다. 둘 다 꺼져. 강세란이 임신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백상철은 화가 나기도 하면서 홀가분한 느낌도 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정다정과 안나에게 자유롭게 다가갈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잘된 일 같기도 하고 천혜자를 따라 매번 공원에서 유튜브 영상 찍느라 얼굴 팔리는 일 없게 돼서 좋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백상철은 강세란과 천혜자를 집에서 내쫓아버리고 안나를 만날 생각에 싱글벙글합니다. 고기사는 윤보배 여사와 노엘이 전처럼 사이가 좋아지지 않자 걱정이 늘었는데요. 양집사가 자꾸 생각이 나는데 윤보배 여사가 노엘에게 보배정 출입을 당분간 하지 말라고 하니 혼자서라도 보배정에 들러 윤 여사님의 안부를 살펴보겠다고 노엘에게 말합니다. 이봐 고기사. 보배정 음식이 맛있다는 건 세상이 다 알지만 삼시세끼를 거기서 해결하는 거 보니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야? 내가 멀리 심부름을 시켜도 밥은 꼭 보배정에서 먹는다던데 거기 꿀단지라도 묻어놨어. 아니, 그게 아닙니다. 대표님. 사실 고기사는 양집사 누님께 푹 빠져버렸습니다. 폐차장에서 몸을 날려 자신을 보호해준 멋진 양집사의 모습이 눈만 뜨면 아른거리는데요. 두 사람 사이가 발전이 되려고 하는지 왕요한과 정다정의 결혼식에서 양집사가 부케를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128화 예상 스토리입니다. 127화에서 많은 고비가 있었지만 128화에서는 변장을 하고 왕제국의 비자금을 가로채어 통쾌하게 복수를 하는 왕요한과 정다정의 모습이 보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왕제국의 야비한 말에 충격을 받고 잠시 동안 노엘을 더욱 불편해하는 윤보배 여사의 모습도 보일 것 같지만 그래도 이 모든 일이 왕제국의 계획에 의해 벌어진 일이란 것을 부인할 수는 없으니 노엘도 피해자로서 윤 여사가 다시 보듬어줄 것 같습니다. 강세란은 왕지훈에게 어떻게든 잘 보여서 관계를 개선해보려고 하지만 왕제국이 구속되고 왕지훈을 이용할 가치가 없게 되면 자신의 본성을 숨길 수가 없게 되고 파국을 맞을 것입니다. 천혜자는 돈 좀 벌어보자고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진즉에 남한테 피해 안 주고 그렇게 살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러다 전국 노래자랑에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니면 한 마리가 꼬박꼬박 챙겨다주는 음식으로 먹방하겠다고 3000% 빠지는 스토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마지막까지 방심은 금물. 127화에서 안나가 자꾸 왕요한보다 백상철과 가까워지려는 것이 보이는데요. 안나가 묻고 따지는 것 없이 그저 친아빠라고 해맑게 다가오는 것을 보며 백상철도 이제 정신 차리고 강세란의 나쁜 짓에 동조하지 말고 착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